국내에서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가장 넓은 공간에 캠핑카를 만드는 차량은 바로 이 카운티가 유일할 겁니다. 솔라티, 또 이제 유톤 베이스 다 이것보다 훨씬 높습니다.
작아요.
여기는 빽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수납장이. 아, 이거 수납이구나. 여기.
그렇죠. 다 수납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 엄청 많은 짐 들어가겠네요. 유라시아 나갈 때 가장 많이 나가는 차죠.
횡단. 네.
네, 캠핑 제국에서 오늘은 경북 고령에 있는 카라반 스테이션을 방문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카라반들도 서 있고요. 아, 이 앞에 보이는 요 카운티 캠핑카가 서 있는데요. 자, 이 회사는요, 뭐 원조 개념일 거예요. 이 사장님께서 이 카라반 쪽에서 워낙 오래, 예전에 그 에어스트림, 네, 미국에서 수입하는 에어스트림 카라반을 유일하게 수리할 수 있는, 네, 자격증도 갖고 계신, 네, 그런 사장님이십니다. 자, 그 분께서 최근에 이런 카운티 캠핑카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사실 국내에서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가장 넓은 공간에 캠핑카를 만드는 차량은 바로 이 카운티가 유일할 겁니다. 왜냐하면 카운티 캠핑카는 이 바디 차량 자체를 99.9%가 중고 카운티 차량을 구매해서 캠핑카로 개조하기 때문에 바디 차량 값이 확실히 저렴합니다. 보통 얘기 들어보면 2013년식, 뭐 12년식 현재 그러한 차들을 많이 구매해서 하신다고 하는데, 그러한 게 중고차 값이 거의 1,500만 원에서 2,000만 원대입니다. 저렴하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도색까지 완료해서 캠핑카로 개조했을 때 개조비용만 추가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차는 차량가 포함입니다. 차량가 포함 5,900, 대표님 얼마죠 정확히?
5,960만 원입니다.
5,960만 원. 자, 카운티만 요즘 거의 주로 하시는데 원래는 에어스트림을 국내에서 수리할 수 있는 자격증 갖고 계시죠?
네네. 아, 네.
그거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어떤 건지.
에어스트림 코리아에서 매니저로 근무를 했었고, 본사에 가서 오하이오주에서 에어스트림을 수리할 수 있는 교육을 이수를 하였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몇 년 되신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캠핑카 업종에 이제 들어오신 지가 몇 년이에요?
25년은 좀 넘었을 것 같고요.
네. 네.
어리게 보이지만 한 일만 했기 때문에. <laughs> 예.
네. 그래서 이제 에어스트림 쪽에서 근무하시다가 퇴사하셔서 창업을 하신 다음에 카라반 스테이션 창업하셔갖고 지금 십몇 년째죠?
네. 네.
이거?
지금 이 자리에서 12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12년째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경북 고령에서.
네. 카라반 수입 제작 판매도 하고요.
네.
카라반 캠핑카 수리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 튜닝도 하고 있고, 카운티 캠핑카도 제작을 하고, 저게 보이는 스타렉스도 만들고 있고, 예, 만들고 있고, 캠핑카 카라반 관련해서는 경상도에서 가장 오래되고 제일 전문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스타렉스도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이 차량입니다. 자, 이게 2013년식 카운티죠?
네, 맞습니다.
주행거리가 몇 년 된 차예요?
13만 킬로대입니다.
13만 킬로. 카운티에 13만 킬로 정도면 이제 좀 달리기 시작한 건가요?
애기죠, 애기.
<laughs> 애기예요?
<laughs> 이제 막 갓 태어난 애기죠.
아, 그 정도로 평가합니까?
유저들이 카운티를 많이 선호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가성비, 일단 가격이 저렴해요, 베이스 차량으로서.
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차 외형을 절단하지 않는다는 거.
그렇죠. 클래스 A 타입이라고 그러죠?
네, 그렇죠.
네.
예, 거기에서 대한 안정성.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그거 수리하기 용이하다는 거.
어떤 부분에서요?
엔진이나 미션이나 이런 걸 만약에 교체를 한다고 해도 타 브랜드의 차들보다는 일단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만큼 많이 활용을 한다는 거.
네.
그리고 요즘에 보니까 이거 카운티를 캠핑카로 만들어서 러시아나 이렇게 동유럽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쪽에서도 쉽게 부품을 구할 수 있으니까 얘를 선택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국내에서는 당연히 부품 구매가 원활하죠. 워낙 차가 많으니까.
네네. 예.
그리고 해외에서도 수급이 원활하다.
그렇죠. 얘들이 수출이 워낙 많이 된 차니까 해외에서도 부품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
네. 네. 아, 장점이 있겠네요. 자, 근데 13년식인데도 깨끗한 이유는 도색까지 포함된 거죠, 지금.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도색 포함됐어요.
이 차량 중고가 가격은 대략 얼마 정도 하죠?
대략 상태가 정말 좋고 하부에 부식이 없으면 2000 이상, 그 다음에 키로수가 많고 부식이 좀 된 차들은 한 1700 정도 생각을 해요.
네. 1700 정도. 요건 한 2000 정도 보면 되겠네요.
예, 제가 2000에 매입을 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딱 차량가 제외 금액이 나오네요. <laughs> 3,960만 원.
그렇죠. 3,960만 원.
3,960만 원에 이제 내부를 싹 꾸미는 거죠. 여기 도색하고, 내부 장착하고, 물시통도 달고, 이제 캠핑카로서 여기 좀 이제 고정식 변기 타공해서 장착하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고동 식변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네, 외부 전력 인입구입니다.
한전 인입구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가정용 에어컨 실외기 벤트 달려 있고요.
충전. 자, 실외기가 여기서 지금 6평짜리 캐리어인가요?
여기, 그렇죠. 네, 캐리어 달려 있어요.
캐리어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네.
거기에 900A의
인산철 배터리 들어가 있습니다.
일사절 배터리.
네.
자, 그리고 태양광이 위에 몇 장 깔려 있는 거예요?
지금 5장 깔려 있으니까 1650W.
저 프레임 위에 보시면 태양광이 5장이 깔려 있습니다.
올릴 수 있는 한계치까지 다 올린 거예요.
꽉 채운 거잖아요.
예.
자, 그러면 900A에 1650W의 태양광이면 사실 외부 전력 인입이 필요 없잖아요.
네. 필요 없죠. 예.
장박형이네요, 거의.
그렇죠. 예.
그러면 차량 2인승이에요, 아까 보니까.
보통은 요즘에는 보니까 부부 위주로 여행이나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분들 위주로 요 차는 세팅했고, 또 지금은 2인승인데 4인승으로도 구변이 다시 가능하니까 그건 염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풀 옵션의 배터리 900에 1650 태양광, 무시동 히터 2개 들어갑니다.
네. 네, 투보일러 들어가 있어요.
2way, 네, 2way 보일러 들어가고 에어컨, 냉장고 다 들어가죠, 기본으로. 그래서 완전 풀 옵션입니다.
네. 네네.
중고차 연결도 해주세요.
네.
아, 해주시고, 아니면 차를 갖고 오시기도 하고, 카운티를 갖고 오셨을 때 똑같이 개조가 될 때 나는 좀 옵션 좀 빼겠다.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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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능합니다.
그러면 많이 옵션이 되는 거네요.
네. 그럴 때는 이제 솔라 1650을 1000W로 바꾸고 인산철 900을 600으로 바꾸고 보일러 지금 2 보일러가 달려 있는데 하나 없애도 되고 물탱크 양가 줄이고 뭐 이렇게 사양을 변경해 갖고 원하는 사양으로 맞추면 돼요.
더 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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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대략 뭐 차를 1500 정도의 좀 연식된 차를 갖고 와서 도색 싹 하고 옵션 좀 빼면은 4천만 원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네. 그렇죠. 4천만 원대 가능하죠. 네.
4천만 원도 가능하죠.
그렇죠.
차량가 포함했을 때.
네. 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만들어 주시는데 제작비는 얼마나 걸립니까?
네. 제작 기간은 보통 40일 정도 걸려요.
40일, 한 달 보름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트렁크 뭐 있나요, 혹시? 네.
트렁크에도 하부 수납함이 만들어져 있어요.
오, 깨끗하게 되어 있네.
네, 여기에도 아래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 스테인리스 되어 있네요.
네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물에 젖는 것들 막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고, 배터리 들어가 있고, 여기에 지금 어닝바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저쪽은 전기장치까지. 예, 그리고 어닝 달려 있네요.
네, 어닝 4m 달려가 있고,
피아마 어닝 제일 긴 거 달려 있고 다 포함입니다. 거기에 여기 청수주 있고죠.
청수조 있고, 통합 콘센트.
아, 청수 얼마 들어가죠?
여기 300리터 들어가요.
300리터면 이제 한 드럼 반.
<laughs> 아주 넉넉하게 물을 쏠 수 있죠.
<laughs> 그죠? 한 드럼 200리터니까 많은 양입니다.
네.
네, 청수 300리터.
네, 많아요. 보통 기본이 150리터니까, 네, 두 개 들어갔으니까 300리터.
그렇죠. 300리터 들어가 있고, 옆에 아까 봤던 외부, 이게 이제 외부에서 꼽고 이제 여기서 테이블 펴놓고 캠핑하실 때 쓰시는 건데, 네.
네, 통합 콘센트 들어가 있고, 네네, 사용하는 거 들어가 있고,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국내에서 실내 넓이를 가장 넓게 쓰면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차가 카운티입니다. 캠핑카로.
그렇죠. 네.
명확합니다, 그거는. 이거보다 이제 뭐 마스터나 뭐 카운트 저기 뭐 솔라티, 또 이제 1톤 베이스 다 이거보다 훨씬 높습니다, 가격이.
작아요. 네.
공간은 훨씬 좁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가성비로는 최고의 인기를 끌고 있는, 네, 카운티입니다.
여기 카라반이 많기 때문에 카라반을 기준으로 하면 대략 450급에서 480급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카라반 나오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요 정도 급 카라반, 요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인 거죠.
얘가 500급.
여기에 뭐 침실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모터홈으로서는 중고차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하게 하시는 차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거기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유라시아 <laughs> 나갈 때 가장 많이 나가는 차죠.
횡단. <laughs> 네.
네. 여기 외부 샤워기도 달려 있습니다.
네, 외부시하게 달려있고, 실내 한번 볼까요?
네. 네. 사실 거리를 다녀봐도 카운티 캠핑카 상당히 많아요. 네, 많은 분들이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많죠. 제가 여기 경상도에서 카운티 캠핑카를 또 전문적으로 수리하고 튜닝을 하는데 정말 많은 차들이 여기를 들어와요.
네.
그걸 보면서 아, 나는 어떻게 만들까? 나는 어떤 컨셉으로 가지? 어떻게 구성을 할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작년에 캠핑 제국에 출연했던 차가 너무 반응이 좋았어요.
꽤 많이 팔렸죠.
그거는 이제 4인 식구들을 위한 구성이었고, 이 차는 이제 부부 위주로.
네, 네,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앞에, 아, 근데 운전석을 보면 연식이 느껴지긴 합니다. 근데 주행에 전혀 문제 없죠.
그렇죠.
14만 킬로 주행했으니까 카운티에서는 이제 애기급 <laughs> 들어가는 거고, 여기 시트까지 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애기예요, 애기.
끝까지 다 다시 이렇게 마감 작업을 했고요. 여기 엔진룸도 커버링 되어 있고, 보통은 1열, 2열 살리는데 없애버린 거죠. 아예 그냥 공간을 더 그냥 이렇게 넓게 쓰자 빼줬고, 요거는 부부 전용으로 주로 두 분이 쓰시니까 앞공간 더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쪽을 더 할 수 있고요.
네, 여기 테이블 세팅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변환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돼 있고, 뒤 돌아보시면 저렴한 금액으로 가장 넓은 공간을 제공하는 차량.
예.
그리고 뒷공간, 여기는 정말 어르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공간이죠. 여기에 지금 온수매트 깔려 있습니다. 야, 올라와 보시죠. 오시죠, 오시죠. 어우, 들어오시죠.
그죠. 최고예요, 최고.
네.
<laughs>
이게 가장 선호하는 거잖아요. 바닥이 뜨끈뜨끈하니까.
네.
그리고 창문도 지금 보시면 여기는 기존 살렸어요, 유리를. 창문 살리고 여기는 캠핑카 카라반 창으로 바꿨고, 여기는 살렸고, 뒤에도 보시면 살려놨습니다.
네.
이렇게 살렸기 때문에 지금 앞에 보시면 저 룸미러 보이시죠? 룸미러로 뒤를 볼 수가 있는 거죠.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따로 모니터 안 달아도 되는 거죠, 바로.
네.
그래서 후방을 룸미러로 바로 볼 수 있게끔 기존의 유리창 살려놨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본창 살려있고, 여기는 카라반 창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는 온수매트 컨트롤러죠.
온수매트. 예.
컨트롤러. 온수매트 장착되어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들어갔네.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보시면 뭐 각종 다 수납을 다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위에도 빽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이. 네, 저쪽까지. 네. 그리고 TV 모니터. 자, 여기가 지금 사이즈가 얼마 되죠? 가로 세로가 한
2100에 190,
190에 2m 10.
2m 10.
그러면 뭐 저처럼 저 두 명처럼 두 명은 뭐 그냥 충분히. 네, 네.
4명이서 고스톱 치기 딱 좋은 모드죠.
다섯 명도 치겠는데요.
그렇죠.
그림 맞추기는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이즈.
제가 작업을 해보니까 여기를 고정으로 온수 매트를 까는 공법도 있잖아요.
네. 네.
요거는 지금 한일 의료계에서 나온 거 최대 사이즈 기성품.
네. 네. 기성품. 네.
여기 만듦새가 딱 좋더라고요.
아, 딱 맞네요. 네. 요거 온수매트는 사실은 포함된 가격이 아닌데 캠핑제국 보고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주신다는 거죠.
아닌데. 그렇죠. 캠핑제국 구독자분들께 요 차량을 가져가시면 온수매트 그냥 무상으로 드립니다.
네. 요 차는 어차피 5,960만 원에 이제 판매가 되는 거고, 다음 차량 만약에 소비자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카운티 중고 하나 구매하신 다음에 갖고 오시게 되면은 차량가 구매하신 가격 플러스 이제 3,960인데 거기서 마이너스 옵션 만약에 필요 없는 거 빼면 차가가 나옵니다.
60. 네. 3960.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5,960만 원이 정해진 가격이 아닌 거예요.
네네. 화장실은 아주 심플하게 고정식 변기 샤워기 끝. 기존에는 저기 세면볼까지 장착을 했었죠.
보고, 네, 샤워하고, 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이 안 쓰게 돼요.
<laughs> 제가 그렇더라고.
네.
여기 세면대에서 양치하고 세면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 세면대는 여기서 많이 쓰기 때문에 굳이 두 개가 있으면 사실 거기는 무용지물이에요.
네. 그래서 그거 없애고 샤워 공간을 넓게 만든 거죠.
네, 아예 그냥 차라리 공간을 더 넓게 쓰는 게 낫죠. 그렇게 해서 빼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물 빠짐까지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지금
네, 온수 깔려져 있어요.
온수보로 다 깔려서 뜨끈뜨끈합니다. 네.
이 카운티 캠핑카의 이게 특징이 뭐냐면 two 보일러, 침상 아래쪽에 하이보일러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온수, 온풍, 온수 매트까지.
그렇죠. 네.
그리고 앞쪽에 여기에 또 5kg 무시동 히터 하나 더.
아, 또 있네요. 그래서 무시동 히터가 앞뒤에 하나씩 두 개가 달린 거예요.
그렇죠. 두 개가, 그렇죠.
여기 MD용 하나 앞에 컨트롤러 여기 두 개에서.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하이보일러가 있고. 이게 기계적인 거고 전기적인 트러블이 있을 때 보일러가 작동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나마 얘는 두 개니까 하나는 버티지 않을까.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부부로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거주 형태로 많이 지내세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싱크대 쪽들을 냉장고가 여기 타워로 큰 게 빠지고 여기가 이제 다 수납으로 만들어졌거든요.
아, 냉장고가 여기 들어가죠. 네. 아, 이거 수납이구나, 요즘 다 비었네.
그렇죠. 다 수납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 엄청 많은 짐 들어가겠네요. 네.
그래서 좀 장시간 여행이나 캠핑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차가 딱이지 않을까 싶어요.
전자레인지, 그리고 냉장고가 지금 위, 아래, 위가 냉장, 아래가 냉동입니다.
그렇죠.
네, 이 정도 돼야지 이제 뭐 재료 횡단을 해도 <laughs> 되는 거죠. 아, 네.
수분 냉장고 중에는 요 제품이 제일 AS 거리가 안 나온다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밑에 또 수납 공간이 없는 건가요? 아래쪽도 공간이 있을 거죠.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없어요.
아, 여기는 없고 꽉 채웠군요.
예, 바깥에서만. 예.
꽉 돼 있고, 여기 이제 수납 공간이 있죠.
여기에 수납 공간 이쪽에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
있고, 아래쪽도 다 수납 공간이고.
네, 이렇게 나오는 카운티.
요 차는 일단 개방감 위주로 제가 컨셉이 modern and simple의 개방감이잖아요.
네, 한 번만 다 열어봐 주시죠, 창문을.
온 창문을 다 개방할 수 있도록
네, 다 보시면 개방감이 확 좋아집니다. 네, 뒤에까지 보시면, 네, 이렇게 답답함 없이 전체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쪽도
이 앞쪽까지 해서, 예.
네, 개방과 이제 단열, 난방, 그 다음에 여름 에어컨을 틀었을 때까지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꼼꼼하게 단열을 정말 많이 했어요.
네. 여기에 이제 맥스팬도 당연히 달려 있고요.
네.
태양광 다 꽉 채웠는데 맥스팬 들어갈 때 있었네요.
네, 그 부분만 딱 있어요.
<laughs> 네, 여기도 보시면 요즘엔 다 이렇게 또 블라인드가 있어서 겨울철, 여름철 냉기, 온기 안 들어오게끔 또 막아줍니다.
Sunshade 달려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카라반 스테이션의 카운티 중고 차량 가지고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분께서는 차량을 가지고 사서 가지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 대표님께 의뢰해서 중고차를 좀 싸게 구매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여담이지만 업체에서 구매한 카운티를 제작을 하는 게 아마 소비자분들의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제 명의로 카운티를 매입을 해서 작업을 해서 고객분께 나가면은 3개월 3000km 엔진 미션에 대한 warranty가 생겨요.
네. 네. 네.
근데 개인이 구매해서 가지고 오면 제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없죠.
왜 그렇게 되면 제가 매입을 한 차들은 엔진 미션이나 이미 소모품을 다 정비를 한 상태에서 고객이 넘어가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사업자에 중고차 사업자가 있어요.
아, 아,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명의의 차가 고객한테 넘어가도 그걸 적용을 해야 되니까 그게 아무래도 고객분한테는 그게 더 나은 거죠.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차 구매하지 말고 와서 맡기는 게 편하겠네요.
예, 차를 찾아주세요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훨씬 빠르겠네요. 전화번호가 위에 있습니다. 몇 번이죠, 전화번호가? 네. 네. 네, 왼쪽에 전화번호 있고요.
010-9372-2719입니다.
전화하시면 대표님 이제 상담해 주셔서. 카라반 스테이션. 또 조만간 저희 스타렉스 스타리아도 또 차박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되면 또, 네.
또 조만간 뵐게요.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